어... 제가 키클 기가 막히게 지켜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방어 모드가 맞나? <laughs> 그래, 키클을 지켜주자 이걸로. <laughs> 한국 일 위 키클. <laughs> 한국 일 위 키클 잘 보좌해 보겠습니다. 음... 아, 이게 진짜 플로린 같은 챔은 통실이 이건 아닌 것 같다. 통실은 일단 키클한테. 자, 아, 얘는 그래서 이게 템이 다섯 칸이라 에바야. 아, 은근 유지력 좋더라고요. 마나 신발에 아, 쿨감 채 까는 게 좀.
Dream clouds below, sky and clouds above.
어? 어? <laughs> 어, 이거 뭐 복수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 어, 실수예요, 실수. 어, 야, 이런 끔찍한 일이. 야, 미안, 미안해, 미안해.
Sorry.
야, 이게 왜 내 입에. 야, 이거 내가 열심히 쳐줄게. 이러면 leash 해줘야 됨. 어, 야, 근데 얘가 고통받아 하는데? 힐 해줄게.
Cinnamon is no ordinary pie.
힐 해줄게. 어, 넌 힐 안 들어갔다.
You see anyone in need of help? Sorry.
<laughs> 아, 괜히, 괜히 그 끝까지 치다가 아무 생각 없이. 어, 키클은 괜찮대요. 키클이 괜찮으면 된 거지, 그죠?
Got any advertising dessert recipes? Me.
역관광! 이거! 이거거든요. 이 플로린표 역관광 아니겠어요, 이게? 힐 주고.
Way, my little friend.
그래서 레드 먹은 값 했다.
Sorry.
얘 궁쿨 길지 않나? 오십칠 초 에반데? 아, 그냥 망했네 그냥 지금 이거 템트리. 풀감 신발에 채 까는 게 나왔을 듯?
Cocoa. Mmm. Best flavor combo of all time.
뭐임 이거?
See a dreamy world far from the
아, 일스 쿨타임. 아, 시계번지가 좋긴 한데 쿨이 너무 기네.
Try this. Did you you
여기다. <laughs> 아니, <laughs> 궁, 궁으로 킬 먹어버리기? 아, 나 왜 이렇게 트롤 같냐? 이러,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 이거? 진지하게 한 건데 이거?
Roll and hot cocoa.
참 상황이 저를 이렇게 만드네요.
Favorite combo of all time. We can make the joy.
후반은 무조건 가죠 확실히. 아, 근데 시계번지 엄청 세요 키클. 아니 얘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시계번지 가기엔.
Dessert recipe? Teach me.
한번 체크 가볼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빌드 이미 꼬여서 이거는 터틀은 줘야 되고.
Greenery and flowers below, sky and clouds above.
야, 맞췄다. 아, 궁만 눌렀으면? 하지만 키클 정글이라면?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어우 까비! 오! 오! 믿고 있었다고. 자, 이게 지금 이 플로린의 이 적응형 공격 오 퍼센트로 인해 따지 않았을까.
Not to brag, but I made a new
<laughs> 다 아는 건 아니고 도움은 됐죠?
cinnamon is no ordinary spice.
어? 아, 근데 키클 정글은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궁 계속 돌리면서.
Did you see anyone?
키클 왕귀 다 했는데 내가 키클만 잘 지키면.
Greenery and
가보자구. 딱 궁극기로? 어차피 죽은 거? 위로해 준 거죠. 날 도와주는 이가 있구나. 그래서 맞추고, 아, 까비. 신발을 팔아야 돼요. 쿨감신으로. 근데 생각을 잘못했어. 시계번지 가면 한참 걸려서.
Surprising dessert recipe?
가자.
Teach me. Cinnamon.
사실 시계번지는 자기한텐 좋은데 팀적으로는 도움 되려면 쿨감 가는 게 무조건 맞지 않나. 이게 안 그래도 이 픽 자체가 팀이 욕할만한데.
Try this.
자, 여기서 키클과 이브를 위한 수호신의 지팡이까지. <laughs> 사실 내 뒤를 위한 것도 있지만 어, 굉장히 이거는 좀 똑똑한 템트리가 아닌가 하는.
Helping others is the secret sauce to happiness.
내가 말해놓고도 솔직히 좀 소름 돋은. 나 플로린 고수인가? 아니 <laughs> 궁쿨 길텐데 이거.
Top lane.
빵? 은근 귀찮아요. 은근 귀찮아요. 궁온
We can make the joy sweeter.
맞춰주고 뺑. 힐해줄 필요가 없네.
This way, my little friend.
나 때문에 경라를 간 추를 도와주는 거지. 아, 아 괜히 썼다. 물린 줄?
Flavor combo of all time.
너무 쫄, 쫄궁이었네. 궁쿨 가, 이거 가니까 갈만한데? 여기 있다. 맞춰주고! 이거예요. 지켜주고, 쉴드 주고, 힐 주고, 그냥 무적. 그냥 물려도 무적. 야, 이거 좀 잘 맞는데요? 이거 조합? 키클이랑? 그럼 해줄게. 어, 저는 근데 아까도 얘기했는데 어줍, 어줍지 않게 막 이상한 챔 할 바에 이걸로 확실히 지키는 것도 요새 까다롭더라고요.
World far
이건 좀 아닌 듯한? 하지만 궁극기로? 와우. 그냥 무적. 야, 이건, 이건, 이건 좀 아닌 듯한? 아니? <laughs> 이게 플로린 캐리죠. 원딜도 없이 이겨버렸죠. 그냥 피가 달질 않잖아. <laughs> 심지어 꽃 강화, 물리흡혈, 마법흡혈 증가까지.
Cinnamon is no ordinary pep.
아, 맛있네 이거. 아, 한국 일 위 키클 믿었다고?
Any appetizing dessert recipe? Me.
<laughs> 뭐가 헤이터들이야. 키클, 키클 헤이터가 있었나요?
There must be a dreamy world far up in the sky, right?
아, 이거 뭐 너무 잘해줘가지고 플로린이.
Cinnamon roll and hot cocoa. Mmm. Best flavor combo of all time.
빵, 빵, 빵. 템 뭐가 좋을까? 사실 시계번지 안 가니까 딱히 뭘 가야 될지도 모르겠네.
Right?
이것도? 아, 이건, 이건, 이건 못 지켜. 이건 아니야. 어? 이거, 이거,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얘들아.
I made a meal of joy.
어? 아, 이것도 아니야. 힐.
Did you see anyone in
번지 갈까 그냥? 풀감겨?
Trying. We can make the joy sweeter.
아, 제가 보고 움직여주는 거죠. 야, 불러 먹었다잉? 이거는 그냥 맵 리딩만 할 줄 알면 할 수 있는 거라.
Happiness.
어, stun 야무지구요. 아니? 전석? 이렇게 흥한 판 전광석화를 마다할 이유가 있나? <laughs> 허, 일량봐. <laughs> 아, 뭐 레드를 먹긴 했지만 그 이상으로 키클에게 보좌를 해주지 않았나, 보답을 하지 않았나. Heal? 오! Heal? 오! 아니 예스보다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이제? 아닌가? 내가 너무 지금 이 플로린과 사랑에 빠졌나? 전광석화는 사실 완전 유리한 거 아니면 굳이 갈 필요가 없긴 하죠. 아니, 쿨감이 지금 오버 쿨감일 텐데.
Got any appetizing dessert recipes? Teach me.
음, 음, 음. 지금 여기서 무리 안하고 키클 정글이니까 영주 기다리는 게 맞긴 한데.
You dream caught up in the sky, right?
아니 근데 죄송한데 플로린이 키클을 좋아 보이게 한 거 아닐까요?
Friend?
<laughs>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Did you see anyone I need to help?
나 좀 지켜줘. 난 너네 지켜줬잖아. 이런. 그냥 싸우면 되는데. Oh my god. 아, 궁 돌았는데. 아니 야무지잖아요 지금. 어, 이십 어시 삼 어시 남았는데요? 해볼까요? 아니요. 여기서 한타 했으면 게임 끝.
No ordinary cup.
혹시 그 키클님 뭐 동생 되시나요?
Others is the secret sauce to happiness.
한번 혼자 냅둘까? <laughs> 볼까요? 어떻게 되나?
Hot cocoa.
야야
Mmm. Best flavor combo of all time.
보십시오. 음? 이게 딱
We can make the joy.
이 팀과의 합으로, 적절한 합으로 인해 키클로페스가 이제 활약을 하는 거지. 와우! 이것도 살려버리고. 야 뭐야, 뭔, 뭔 렉이야. 아! 아니 lag 걸려가지고. 하지만 이십 어시 채우고. 아니 이거 진짜 lag 걸렸어요. 화면 뭐야, 뭐 이펙트가 여러 개 겹쳤나? <laughs> 이런 렉이. 아 당황해가지고.
이십일 어시 달성했네요. <laughs> 어때요 플로린? 이거잖아. 아, 대신 맞은 건가요? <laughs> 아, 저 렉 걸려서 맞았는데? <laughs> 렉 걸려서 당황해가지고 맞아주려고 한 게 아님, 아, 맞아, 아, 이런 엄마 같은 플레이.
이십칠.
감사합니다. 숨겨진 미션이었나요? 아, 이 힐량은 표시 안 되나 이거? <laughs> 일부러 맞아준 줄 알았는데. 아, 일부러 맞아준 거예요. 이게 보니까 이제 이 빌드는 팀을 위한 빌드고 시계번지 가야 <laughs> 수고하셨어요. <laughs> 아니, 전판이랑 온도 차이 뭔데? 시계번지를 가야 딜량이 나오는구나.